아이고, <laughs> 또 오랜만에 또 반갑고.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우리 변호사님. 자, 들어가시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시죠. <laughs> 자, 오늘 제가 변호사님을 모신 이유는 오늘 땅 계약을 하러 갑니다. 리조트 측에서 토지거래 계약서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짜자잔. 요걸 이제 변호사님한테 좀 확인 좀 하려고 합니다. 이거 괜찮은 건지. 변호사님, 요것 좀 한번 확인해 주시고 no problem인지 좀 checking 좀 해주십시오. 오늘은 제가 오십 년을 살면서 가장 큰 계약을 하는 날입니다. 떨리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제가 대견하고 자랑스럽기도 합니다. 어, 우리 구독자님들 걱정 많이 하시는데 괜찮습니다. 어, 오래 생각하고 오래 준비한 거예요. 이미 이제 결정을 하면 뒤에 안 돌아보고 앞만 보고 열심히 할 겁니다. 그저 그냥 응원만 열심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계약금만 낼 겁니다. 그리고 유월 말쯤에 중도금을 낼 거고요. 한 팔월 정도 뭐 그쯤에 이제 잔금 치르고 끝내려고 합니다. 여기랑 저기랑 몇 군데 땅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깊이 고민해 봤는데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오피스가 가깝고 또 이제 저쪽에 생기는 수영장이라든가 뭐 식당이라든가 스크린 골프장, 뭐 헬스장 이제 가까우니까 좋은데 밤에 또 안 좋은 점도 있어요. 초입이라 해서 이제 밤에 또 왔다 갔다 하는 차량도 있을 것 같고 해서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긴 한데 중요한 건 요쪽이 땅이 이쁘게 잘 나왔어요. 뭐 빠지는 것도 없이 활용 면적이 제일 큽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쪽에다 하기로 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얼굴 나와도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괜찮습니다. 네, 제 지은 게 없습니다.
이거 편집 안 해도 되는 거죠?
예, 예.
아유, 저 더 믿음이 갑니다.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Nice to meet you. 예.
성함이?
김정욱입니다. 김 실장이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김 실장님만 믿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 저는 이제 리조트 일만 하는 게 아니라요.
리조트에서 어떤 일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같이 일하고 있는 저희 형님의 법률적인 거, 그다음에 이제 뭐 행정적인 거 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일들을 예.
아, 아.
But actually two lot.
Yeah, different lot.
Uh, so uh, one or and then and then about the mentioning about the, the document, make it sure and within two years.
저희는 이제 임대계약서를 받기로 했고요. 이 년 안에 이제 타이틀을 받게끔 이렇게 준비를 해준다고 하니까, 예, 마음이 좀 많이 놓입니다.
Uh, Yeah, two years. Mm. And then when when we make the document, we can together being notarized. This is being notarized, but not yet done.
네네.
그래서 그 location에 여기 이제 내가 이 땅이랑 이 땅을 살 거야. 그럼 여기다 이제 사인을 해주시면 돼요.
네네.
어.
음, 이렇게 저희가 체크를 해줘야죠.
예, 예, 예.
이게 저희가 아직 땅 문서가 없어서 저희가 아 저희 병합구에 아직 뭐 이제 세부적인 이게 안, 땅 문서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살 땅에 미리 이제 체크를 해두는 거죠.
땅 문서는 있죠. 근데 이제 이걸 병합하는 과정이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We have a title. We have a title. But uh, we, we are on the amendation.
이제 계약서상에 이렇게. 그럼 저희가 지금 계약서가 두 개지 이제.
아, 이제 예, 예. 저희가 타이틀 정리가 아직 안 돼 있기 때문에 타이틀이 지금 하나로 병합한 다음에 그거를 lot별로 구역별로 이제 타이틀을 따로 나눠서 해야 되는데 그게 시간이 좀 걸려요.
음. 네네.
그래서 그때까지 이제 우리가 거래에 대한 확인, 예, 확신, 서로 간의 신용을 위해서 이제 매매 계약서를 따로 준비를 한 거고요.
음. 예, 매매 계약서 이거는.
토지 매약, 예, 토지 매매 계약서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내가 토지를 샀는데 이 땅을 내가 쓸 수가 없다라는 마음이 있으면 불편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거 나오기 전까지 토지 사용에 대한 리스 계약서를 또 다 준비해 드린 거예요.
음.
이십오 년 계약서를 써드리고 연장도 이제 계속 하실 수 있게 써드린 거예요.
뭐 사실 근데 이거 뭐 별로 중요치 않, 예.
저희 타이틀 정리되면 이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어차피 저희가 타이틀 가져오면 이건 필요 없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뭐 자기가 자기 집을 임대할 이유는 없으니까요.
예. 사실 저희가 이거 하는 이유는 제가 또 타이틀 전까, 받기 전까지 불안하니까, <laughs> 불안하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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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준비를 해드린 거고, 예, 아닙니다.
<laughs> 아주 신경 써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laughs> 변호사님,
뭐,
Yeah, yeah, safe.
세이프? 괜찮아요, 진짜?
Yes.
아, 나 변호사님만 <laughs> 믿고 있어.
Yes.
나 이거 큰일 나.
<laughs>
나 내 돈 다 들어가는 거야, 이거. <laughs>
지불 받았다는 거를 그 형님 사인,
예. 저 돈 줬습니다. 계약금. 나중에 딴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여기, 예, 형님 사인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예. 돈, 돈 줬습니다.
예, 예.
피같이 그냥 힘들게 번 돈인데. 합니다. 저번에는 땅 계약을 했고요. 오늘은 빌라를 지을 건설업체와 가계약을 하려고 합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업체 견적은 받아보지 않았고요. 리조트 내 빌라를 지었던 이 모두 건설이 그래도 시행착오가 좀 적게 빨리빨리 잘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그냥 이곳으로 결정했습니다. 사실 저희가 그냥 결정을 한 건 아니고요. 모두건설 대표님께 좀 죄송하지만 <laughs> 뒷조사를 좀 많이 했습니다. 어? 다행스럽게 주위에서 모두 이제 괜찮다, 믿을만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조금 안심이 되고, 다만 다른 업체에 비해서 조금 비쌀 수도 있다 라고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사후 처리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제가 그거 하나 보고 지금 이 모두 건설과 계약을 하려고 합니다. 저도 똑같이 관광객 분들한테 견적을 내주고 행사를 진행하는 업체지 않습니까? 근데 견적만 주고 돈만 딸랑 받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오셔서 즐거운 여행이 될 수 있도록 계속 관리하고 모니터하고 끝까지 한국에 잘 돌아갈 수 있도록 관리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까꿍. 어, 열심히 일하는 모습 아주 그냥 남성적이에요. 막 땀을 흘리고 이렇게 해요.
어, 역시 또 <laughs> 음료수를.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대표님. 자, 오늘은 제가 우리 모두건설 우리 대표님하고 가계약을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제 은행 갔다 왔습니다.
아, <laughs> 많이 갖고 오셨나요?
<laughs> 많이 안 가져오고.
많이 하셔야 되는데.
<laughs> 아, 참, 우리 또 구독자님들 위해서 좀만 여쭤볼게요.
네.
저희 건물을 지을 우리 건설업체랑 계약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럼 보통 필리핀에서는 어떻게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건 뭐 회사마다 조금씩 다를 것 같은데요. 가계약을 하고요. 천차만별이지만 십 퍼센트, 그 이후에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럼 보통 이제 처음에 계약금을 내고 공사를 하는 도중에 계속 돈이 들어가는 거죠.
네.
한 번에 돈이 들어가는 건 아니고.
네, 그럼요. 뭐 한 번에 주시는 분도 있으세요.
아, 한 번에 좀 깎아줍니까?
네. 아니요. <laughs> 싫어요.
<laughs>
<laughs> 보통은 필리핀에서는 일 층 바닥, 이 층 바닥, 지붕 이렇게 기준에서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아, 그렇구나. 근데 저번에 댓글을 보니까 뭐 추가 비용이 더 많이 들 거다 막 이렇게 말씀하는 분들인데 그렇, 그런가요?
네. 어, 이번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샘플 작업을 해놓은 거 있기 때문에 사실은 거의 건축 쪽에는 없을 것 같고요. 굳이 따지자고 하면 뭐 인허가?
음.
인허가는 지금 현재 저희가 얼마나 크게 어떻게 지는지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추후에 진행이 되죠.
그럼 만약에 막 중간에 건축비 뭐 자재료도 오를 수도 있고 뭐 저희가 뭐 이렇게 수정해달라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
어, 수정을 하는 경우는 당연히 비용이 추가가 되든 차감이 되든 하겠죠.
그러면 음,
천재지변이 아닌 이상 사실 계약을 하면 자재 금액이 올랐다고 해서 더 받고 하진 않습니다. 물론 이제 규모에 따라 틀리겠지만 보통 집 하나 정도는 어, 그런 걸 감안하진 않습니다.
음. 그럼 오늘은 제가 가계약금을 내고,
네, 현재 그려진 도면은 어디까지나 가 도면이기 때문에 저희가, 어, 도면은 이제 확정을 해야죠.
네.
거기에 대한 이견이 없으시면 쓰리디 작업을 합니다.
아, 쓰리디 이렇게 여러 입체적으로 나와 있는, 어, 아, 이거 별로다, 좀 다시 해달라 하면 또 다시 해줍니까?
네, 그, 아, 네, 맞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아, 쓰리디 도면 그게 거의 실제 모습과 좀 비슷하게 나오는 건가요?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어, 그렇죠.
아, 아, 아하.
뭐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뭐 때로는 뭐 백 퍼센트까지도 되고요.
쓰리디 도면이 나오면 초반 계약금을 또 이제 준비를 하는 건가요?
아, 그래서 양당 간에 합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계약을 성립하죠. 본계약을 하죠.
아, 이제 오늘은 가계약이고 이제 본계약하고,
네, 본계약은 오늘은 가계약이고요. 본계약을 하면 동시에 계약금을 받고 그 이후에 바로 인허가를 신청합니다.
네네. 아, 인허가.
네.
그러면 인허가 떨어질 때까지 얼마 정도 기다려야 돼, 필리핀은?
뭐 대략 한 달 정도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한 달 정도? 그럼 오늘이 오월 말 다 돼가니까 유월 말 칠월 초에는 그러면 이게 아, 그럼 이렇게 딱 이렇게 뭐 끈 같은 거 이렇게 해놓고 가위 딱 자르고 뭐 그런 거 하는 겁니까?
네. 네. 착공이 되겠죠. <laughs> 아, 예, 가능합니다.
<laughs> 아유.
<laughs> 하셔야죠.
아우, 생각만 해도 막 그냥 어이구 알겠어요, 알겠어.
네, 네, 네.
<laughs> 근데 참 이거 이런 질문 해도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이게 돈을 들이고 다 하고 있는데 갑자기 우리 대표님이 사라졌어.
네.
<laughs> 그 뭐, 그 뭐 이렇게 어떻게 뭐 안전책이 있나요?
자주 그렇습니다.
뭐 이렇게 뭐 이런 게 있나? 어떻게 되나?
어, 우선 저희는 어, 법인 업체고요.
네네.
그 계약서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회사로 청구하실 수 있겠죠.
아, 한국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한국 같은 경우 이제 집 짓 때 이제 어,
아, 근데 뭐 보통은 보증보험을 뭐 공사를 하기 위해서 서로 간의 양당 간의 약속이라고 해야 되나요?
보증보험 그건 뭐예요? 예. 어, 여기는 그런 거 없나요?
있기는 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 규모에 따라 어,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아, 음. 그럼 저희는 규모가 작아서 안 해주시는 겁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일부러 이렇게 영어를 써놓는 겁니까?
어?
제가 못 알아보게?
아, 네.
네?
들켰나요?
예, 아니, 저 영어 모르는데 이거 어떻게 알아보게? 사인만 하고 가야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 그렇죠. 돈도 주셔야 되는데.
어, 아니, 이게 집사람 불러서 통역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laughs> 그리고 우리 대표님, 저 진짜로 오십 년 이제 살았는데요.
네.
뭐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집을 져봅니다. 제 집을.
아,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많이 떨리고 불안하기도 하고 행복하기도 하고 하는데, 뭐 다른 분들한테도 다 잘해주시겠지만 특별히 저한테만 좀 더 제 집만큼은
아, 네. 아, 맞습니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특별히, 어, 특별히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잘하면 술 아주 그냥 시원하게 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